아, 왜요?
여기 있었거든. 근데 이, 이거 때문에.
아, 그래요, 스톰 엄마?
어.
스톰 엄마, 우리 지금 아침인데 좀 놀고 싶지 않아요? 아침밥도 먹고 시치카 세수도 했고.
응. 뭐 하고 놀아?
이제 놀까요?
아까 놀았잖아. 아까 놀았잖아.
아니에요. 아까 놀기도 무슨. 응? 음.
한 번만 더.
오! <laughs> 스톰마마. <laughs> 노는 거 정말 재밌다.
주안, 주안도 거기 창문 닦아주세요.
아, 아.
창문.
우와, 우리 좀 이제 좀 어두워졌어요.
창문 닦아. 창문.
오,
창문 닦는 놀이.
우리 좀 이제 어두워졌네요.
Không được ăn nha con đi chi chi. Không được ăn.
그러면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가 끝나면 청소를 하잖아요.
Đánh chết đấy, không được ăn. Ờ.
그러면 우리 이제 청소를 할까요?
Ừ.
여기부터 닦아야지. 망을 열고 이렇게 이렇게.
Con lau đi, lau đi, lau con cũng lau đi. Ừ. Ừ. Con lau đi.
이제 집을 닦아야지.
Ừ. Con học bài đi.
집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누가 우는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들고 있는 건가? 일단 닦아야지. 구석구석.
Ừ, ừ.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nguy hiểm con, không được, lên đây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nha. Chi chi. Nguy hiểm. Nguy hiểm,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nguy hiểm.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우와, 먼지가 이렇게 많았다니.
Nguy hiểm. Không được.
스톰 엄마 먼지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
어이구.
동영상 찍고 있나?
어우, 주하나 닦아줘서 고마워.
로빈 아빠 다녀오셨어요?
아빠.
동영상 찍고 있어요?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원래 일, 원래 일찍 오거든요.
이렇게 아침인데. 그쵸?
전화. 뭘 진짜 닦아줬어.
아, 잠깐만요.
엠디야.
수통 엄마, 우리 좀 더 놀아요. 우와, 이렇게 밤이 되어서 그런지 나 주한이랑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자, 다 자고 있네. 이렇게 다 이렇게 셋이나 됐는데도 나는 못 자고 있어. 그러면 나도 빨리 자야겠다.